물이 여기 있으면
하린아, 엄마 봐봐. 안녕해줘. 안녕. 하연, 안녕.
숲에 가면 엄마. 네가 아버 인형. 이 녀석이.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.
하린아, 여기 하린이 태워줘.
내려와.
한 박스 10,000원. 한번 누워봐, 하린아. 거기 괜찮은지 누워봐. 괜찮아, 하린아, 거기?
하나 2층 침대 어때?
좋아.
좋아? 아 차가! 아 차가!
감각이 없네 여기는 근데. 앉아. 바다 많이 봐, 하린아. 어, 더. 아, 물 받아야겠다.
그거 어떻게 할 건데? 그렇게 해서 그렇게 해서 그렇게 해서 어떻게 할 건데? 먹을 거야? 먹어봐, 아린이. 응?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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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을 거야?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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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아빠 주는 거야? <laughs> 아니야, 샀어?
야야, 아빠 내 손을 빨아먹으면 어떡해? 아빠 모기야?
껴 있어.
하린아!
너 말 자꾸.
시원하지?
어디 가면은 엄마 아빠 못 봐.
여기까지, 여기까지, 여기까지. 됐어, 안 돼. 더 이상 안 돼. 안 돼, 못 젖어. 이거 안 돼. 거기 꼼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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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꼼지. 그러니까 사실상 이렇게 나오잖아. 들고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, 하인아. 이거 좀 큰 거 보다. 와. 와. <laughs> 안녕해, 하린이가.
어, 이거 그림 그렸어.
와, 예쁘다. 어, 그림 그려봐, 하윤이가.